한 번 더 할까요? 한 김에 하죠 그냥. 네. 다음 날입니다. 지금 확인차 한번 왔는데 가루에 위에 죽은 놈들이 진짜 많아요. 다 돌돌돌돌 말려 있거든요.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역시나 노래기들 많이 죽어 있고요. 가루약 있는 부분이랑 불 켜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긴 바퀴벌레도 있었네요. 얘도 살충에 죽어버렸네. 역시나 노래기들이 주변에 많이 죽어 있고 대부분 가루약 묻어서 돌돌돌돌 다 말려 죽었어요. 이쪽도 엄청 많네요, 애들이. 어제 이쪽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루를 사수구 부분으로 뿌려놨는데 얘네들 밟고 엄청 죽었네요, 진짜. 만난 기념으로 선물했습니다. 가루 선물. 빠이염. 외벽인데 이 라인이에요. 어제 뿌렸던 거 기억하시죠? 거긴데도 지금 돌돌돌돌 말려 죽은 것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진짜 가루약은 필수네요, 필수. 다 돌돌돌 말려 죽은 거는 이 가루약 때문에 죽은 겁니다. 이쪽도 햇볕이 있어서 별로 이제 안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도 노래기가 엄청 많네요. 정말 다 죽어 있고요. 대로변이에요. 여기 경기대학교고요. 이렇게 뿌려놨는데 이쪽이 노래기가 많은 거예요. 거든요. 2분 50초, 3분. 오, 빠이염. 굿바이 제공. 3분 딱 걸리네, 3분. 와서 보니까 와, 진짜 여기가 문제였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에어컨 외부 실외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쪽이 있는데 여기도 와, 소름 끼칠 정도로 천장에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어요. 야, 이거를 없애려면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여기 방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보면은 이 노래기들이 있는데 보면은 대부분이 하수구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여기도 가루 좀 많이 살포 좀 해야겠습니다. 진짜 약재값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이러면. 아, 진짜 이쪽 벽면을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하수구에 대부분의 노래기들이 이렇게 서식을 해요. 아, 징그러운 놈들. 여긴 정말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수구가 와, 한 진짜 100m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다 작업하려면은 좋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안 되겠어. 약제 그냥 뭐 이게 한 통에 얼추 한 12,000원 정도에 요즘에 엄청 비싸져갖고 이 하수구 전체 라인만 다 뿌리려면 3, 4만원 들어가겠어요. 한 4통 정도. 와, 징그러운 새끼들. 어우. 네.
아, 진짜 깨끗해졌다.
정말 깔끔해진 거예요, 진짜 이쪽.
그거 확인을 하고 진짜.
화장실 쪽에서도 보면 다른 데 나올 데는 없고요. 하수구를 통해서 나오는 거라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외벽 살충을 작업을 했더니 이제 그 주차장 쪽 안에 있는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노래기들이 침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안쪽까지 전부 다 살충을 했고 정말 깔끔해진 거예요, 진짜 이쪽.
아, 진짜 깨끗해졌다. 그거 확인을 하고 진짜 안 터질 것 같은데.